자, 22번으로 가지요. 자, 또 while 나오네요. 그죠? 예, 가로 열어볼까요? While manned space missions are more costly than unmanned ones. 가로 닫고요. They are more successful 했어요. 이때 이게 while이라고 하는 것은, 그죠? 예. 뭐 동안의 경우가 아니겠죠. 이때는 뭐요? 하지만의 경우겠죠. 비교 대조, 대조를 드러내는 거겠죠. 하지만 역접 이런 거 의미일 것 같아요. 자, man이라고 하는 건 사람이죠. 그래서 이제 사람이 있는 우주 임무들은 좀 더 비싸. 뭐보다는요? 무인으로 운영되는 뭐 우주 미션보다는 비싸요. costly 해요. 근데 그것들이 결국에는 유인 우주 미션이라고 하는 것이 좀 더 성공적이긴 하다는 얘기야. 그래서 우주 비행사가 가는 거야. 좀 더 많이 비싸지만. 로보트나 우주 비행사들은 사용합니다. 똑같은 장비를 거의, 그러니까 이거 much of라고 하는 것은 이 똑같은 장비, 거의 똑같은 장비를 사용한다는 의미 말이겠죠. 어디에서는요? 우주에서는. 하지만 인간이라고 하는 것이 is much more 비교 강조죠. 그렇죠? 훨씬 더욱더 be capable of 뭐 하는데 할 수 있냐면 또는 유능하다라고 한다면 이 ing 하는데 유능한 거야. and 잡아주니까 여기서 ing 하는데 유능한 거야. 이해되니? Operating those instruments, 당연히 우주 공간에서 사용되는 그러한 뭐 장비들이 있겠죠. 그러한 장비들을 올바르게 correctly하게 작동시키는데 유능하고요. 좀 더 유능하고 또 뭐 하는 거? 그러한 instrument들을 them이 받죠. S가 붙은 복수니까 당연히 them으로 받습니다. 이러한 장비들을 놓는 것에 있어서도 place, 어디다 놓는 거야? In appropriate and useful position인 거예요. 적절하면서도 유용한 위치에다가 딱 place 위치시키는데도 인간들이 훨씬 더욱더 be capable of 유능하다 이 얘기예요. 자, rarely라고 하는 것이 부정부사죠. <laughs> 부사어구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얘가 앞으로 문장으로 나가면 동사와 주어가 도치가 일어납니다. 그죠? 컴퓨터는 안 되는 거야. rarely는 부정어예요. 아니다라는 거야. 뭐가 아니라는 거야? sensitive하지 않아요.
훨씬 더 sensitive하지 않다는 얘기야. 그리고 훨씬 더 accurate, 정확하지도 않아요. more이 나오니까 짝꿍 than을 잡아주는 거야. 뭐보다 비교해서 보다 sensitive하지 않고 accurate 하지 않다는 얘기야. 컴퓨터라고 하는 것은 뭐보다 sensitive하지 않고 뭐보다 accurate 하잖아요. 인간보다 이 말이야. 인간보다 accurate 하거나 인간보다 sensitive 하잖아요. In 다음에 ing 나오면 뭐뭐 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해석할 거야. 뭐 하는 데 있어서 그렇다는 거죠. Manage. Manage라고 하는 것은 뭐하다? 다루다, 처리하다 이런 얘기다. 그지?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The same, 똑같은 geographical or environmental factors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똑같은 동일한 어떠한 지리적이면서나 혹은 환경적인 요소를 managing, 다루고 처리하고 하는 데 있어서, 관리하는 데 있어서, managing, 관리하는 데 있어서 인간보다 컴퓨터가 덜 sensitive하고 덜 accurate 하다는 얘기예요. accurate 하지 않다는 얘기야. 그렇기 때문에 값이 로봇을 사용하는 것이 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들이 간다는 소리예요. 로봇은 are also, 또한 열고 또 되네요. Not equipped with, 뭐가 장착돼 있잖아요. Capabilities like humans, 인간과 같은 그러한 capabilities, 능력이 없어. 어떤 능력이지? 정보 붙여. To solve problems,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장착되어 있지 않아요. 해야 할 것만 하는 거지. As they arise라고 했어요. They가 받는 건 problem이겠지. 그 문제가 발생할 때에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인간처럼 그런 능력을 장착되어 있지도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일이 벌어지겠어요, 우주에서. 근데 그런 문제 상황이 있을 때마다 로봇들은 해결을 적재적소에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그들은, 로봇을 말하겠지. Often, 종종 collect, 수집하는데 데이터, 어떤 정보를 수집하는 거야? 꾸며줘. Are unhelpful or irrelevant라고 됐어요. 도움이 전혀 안 되거나 그 다음에 또 뭐야? 관련이 없는, 다시 한번 부적절한 그러한 데이터를 수집하기도 하는 거야. 근데 인간이 간다면 이게 좀 더 유용하거나 좀 더 관련 있는 정보를 수집할 가능성이 매우 높을 수 있다는 거죠. 자, 정리합니다. 이 글이라고 하는 것은 이 유인 우주 임무선이라고 하는 것이 값비쌈에도 불구하고 무인 우주선보다 왜 로봇 대신에 인간이 들어간 것을 쓰느냐 이 개념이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봤더니 뭐가 됐다는 거야? 인간들이 뭐가 됐다는 거야? Capable, be capable of operating those instruments correctly and placing them in appropriate and useful position. 이러한 능력이 있는 거야.
이해되니? 인간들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한 장비를 좀 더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 작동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뭐다? 그렇죠. 어떠한 그 장비들을 적합한 장소라든지 또는 유용한 어떠한 위치에 위치시키는 것, placing, 놓는 것, 그런 거에 유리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두 번째는 컴퓨터라고 하는 것이 인간보다 훨씬 덜 뭐하다? 민감하기도 하고 그리고 정확하기도 하다는 얘기예요. 뭐 하는 데 있어서 똑같은 어떠한 지리학적인 또는 환경적인 요소를 어떠한 managing, 관리하는 데 있어서 인간보다는 훨씬 더 컴퓨터가 뭐하다는 얘기가 덜 센서티브하고 덜 정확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또 로봇이라고 하는 것은 뭐하다는 얘기야? 능력이 없다라는 거지. 어떤 능력이에요? 문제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런 문제 상황을 풀어낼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게다가 로봇이라고 하는 것은 좀 도움이 안 되거나 또는 뭐 부적절한 정보의 데이터나 이런 것들도 수집할 가능성이 뭐하다는 얘기예요? 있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값이 비쌈에도 불구하고 무인 우주선보다는 유인 우주선 우주 미션을 수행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좋습니다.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